가지찜을 요약해보겠습니다. 우선 가지는 꼭지를 제거하고 칼집을 절반 넣은 뒤 안에 소금을 넣어주세요. 부추는 일 센티미터 길이로 송송 썰어줍니다. 돼지고기에 국간장, 다진 마늘, 다진 홍고추, 다진 대파, 설탕, 참기름, 찹쌀가루를 넣어 버무려주세요. 이렇게 찹쌀가루를 넣으면 고기에서 쫀득한 식감을 즐길 수 있어요. 양념한 돼지고기를 절반으로 나눈 뒤 남은 찹쌀가루를 묻혀줍니다. 김이 오른 찜기에 김발을 올린 뒤 돼지고기를 넣어 육에서 칠 분 정도 쪄주세요. 그런 다음 찜기에 가지를 올려 오 분 정도 더 쪄줍니다. 김발로 눌러 가지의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가지 안에 돼지고기를 넣은 뒤 김발로 눌러 모양을 잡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그릇에 먹음직스럽게 담고 송송 썬 부추를 올리면 가지찜이 완성됩니다.